당연히 또 희망을 걸어볼 만은 하죠.
다고골드 그 채널 보고
퍼센테이지가 좀 약한 거 아닙니까? 이러면서 좀 그랬는데, 아, 요즘 추세가 아니에요. 뭐 한참 괜찮겠어요?
아, 네.
아니, 너무 네, 반갑습니다.
너무 반갑습니다. 오늘도 낮에만 한 4팀이 오셨어요.
아, 여기서 10,000원하고 거기서 10만 원하고도 또 아니에요. 방송 보내버릴까 이번에? 네. 그래도 심하게 까는 것보다 낫죠.
그렇죠.
원하는 맛인데 이거.
감사합니다.
와, 대단하다.
네. 아, 진짜 초창기에 이제 열정이 많아가지고.
안녕하세요, 퓨처파이입니다. 아, 요즘 거의 뭐 반백수로 지내고 있습니다. 뭐 이럴 때일수록 더 움직여야죠. 오늘은 진주로 갑니다. 바이바이. 퓨처파이. 혼자 하면 좀 어정쩡한데 딱 맞기는 맞네요.
네, 이름은 시래기 한번 취하고
테슬라, 테라, 참이슬, 그리고 갑오징어 숙회 하나만 해주세요.
테라하고 테라 참이슬하고
네. 와, 땀 보세요. 와, 조금 쌀쌀할 거라고 생각했는데, 와, 너무 덥네요. 저 일부러 이제 그 진주산성에서 좀 시간 때우다 왔거든요. 여기 워낙 바쁜 곳이다 보니까 손님이 굉장히 많아요. 테라 없나요?
네?
테라?
아, 테라.
테슬라.
<laughs> 아, 상관없는데 이게 워낙 초록 친구들을 좋아해가지고. 아니, 저 원래 좀 열이 많아가지고 조금 시원하게 입는 편인데 최근에 이제 나이가 들어가지고요.
쌀쌀해가지고. 예, 예. 네.
뭔가 면역력이 약해져가지고 와, 나 이렇게 더운 줄 몰랐어요, 진짜.
아, 네.
와,
저도 오늘 너무 더워가지고.
너무 덥게 입고 왔어요. 요즘에 이게 약간 작업복 비슷하게 됐네.
예.
자기 <laughs> 나이가 어떻게 젊으신 것 같은데 저보다 조금 형이네요.
아, 저는 <laughs>
아, 원래 생태계 방문은 하지만 다 볼 수는 없잖아요, 제가.
그렇죠.
예.
힘들죠.
그래가지고 그나마 이제 리뷰를 한 번씩 해요.
예.
이렇게 전체적으로 이렇게 신규 매장에 참여했다.
아, 예.
전체적으로 그때 한번 언급을 했어요.
예.
이렇게 경남에 이렇게 요식업이 하나 생겼다. 근데 경남이 매장이 좀 많이 없다라고 표현을 했는데 실제 적은 건 아니에요.
아,
왜냐하면 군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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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고 이렇게 수도권처럼 연결이 안 되고 조금 시급이 있잖아요.
그렇죠. 그렇죠. 예.
창원시나 뭐 진주 뭐 이런 데에서 거의 요식이 없어요. 요식업이 없다 보니까 요식업이 없으면 체감이 안 되거든요.
그렇죠. 요식이 없으면 체감이 좀 힘들죠.
맞아요.
예. 웬만하면 이렇게 KYC만 통과했으면은 저번에 한 2년 전에 아무튼 합장 구매했잖아요.
네. 네.
저도 참가를 하려 했는데 KYC가 저번 달 통과됐어요. 저번 달에.
아, 바로 통과되신 게 아니라 이제 아, 엄청, 엄청, 엄청 기다리셨구나.
아, 임시기간 또 임시기간 기다렸다가 네, 엄청 기다렸어요. 그래서
지금도 기다리시는 분들 계시죠?
예. 그리고 저 다고월드 그 채널 보고 한번 그 비밀 변경 해보라 그때 통과되더라고요.
아, 네.
여기 계신 분도 깜짝 놀라시더라고요. 그래서 어떻게 할 생각을 하냐고.
네, 감사합니다.
그래서
원래 생태계 매장 오는 날은 이게 좀 조금 이렇게 배 좀 고프게 와가지고 좀 맛있게 먹어야 되는데 정말 과식을 하고 왔어요. 네. 그래가지고 제가 가스명수 뭐 마시고 소화제 먹고 이래가지고 진주산성 몇 바퀴 돌고 기다리면서 그래가지고 이제
네. 굉장히 더웠을 건데 <laughs> 잘 참아니고.
아니 그거 있잖아요. 아, 진주로 왔습니다 했는데 진주산성 한번 딱 비추고 와야죠.
예. 그래도 예, 대표적인 또 진주성에
야, 원래 그런 거 잘하는데 이게 시간상도 있고 돈 벌라고 했으면 안 했죠.
그렇죠.
뭐 솔직히 코인 쓰고 지금까지 뭐 몇백만, 800만 원 쓰고 막 13만 원 벌어봤어. <laughs> 그러니까 돈 벌라 했으면 절대 하면 안 되는 거고.
그렇죠.
뭐 한 번 가는데 일주일, 편집하는데 4, 5일 걸려요.
어.
왜냐하면 열악하게 찍다 보니까 혼자 해야 되고, 또 이렇게 트랜지션 같은 거 멋있는 것도 뭐 장비는 아주 소박하지만 그래도 가능은 하거든요.
또 혼자 하시다 보니까, 예, 예,
원래 전공이거든요.
예, 예. 아, 아.
가능은 한데 정말 최소 2명은 있어야 되거든요.
그렇죠. 누가 잡아주고, 이걸 잡아주고, 예.
네, 이게 있어야 되는데 혼자서는 아, 그냥 하지 말자. 그냥 심플하게 가자. 차라리 이 시간에 그냥 자막이라도 더 넣자. 갔는데도 구독자도 아니야.
어, 아, 저는 구독자입니다.
사장님 구독자이시겠죠? 아, 역시. 근데 센스가 조금이라도 생태계 더 볼 수 있잖아요.
예, 저는 구독자. 그렇죠.
정말 성의 없게 찍었는데 구독자는 많아. 많이 봤어. 아, 저렇게 소개시키면 안 되는데 뭐 이런 게 좀 있어요. 근데 그나마 그것보다 조금 낫지 않겠나 해서 했는데 몇 명 안 보고 이제 사장이 돼버리니까 영상들이 아쉬운 거죠.
아, 음,
대표님께서는 이게 책을 언제부터 하신 거죠?
예.
접하신 거를?
제가 거의 한 4, 5년 됐을 거예요.
아, 거의 초창기 때 하신 거네요.
예.
많이 책을 하셨겠네요.
아, 전, <laughs> 조금, 예, 예, 예.
아유, 뭐, 괜찮아요. 저 같은 사람도 있어요. 그래도 돌아다녀요. 뭐, 개수가 많으면 좋지만, 또 적으면 적은 대로.
그냥 노드를 조금 늦게 돌렸어요.
아, 노드, 저는 노드도 안 해요.
아, 그래요?
솔직히 좋은 유튜버 뭐 많죠. 많은데, 어차피 이거가 돈 벌지도 못해요. 어차피 자기들도. 아니, 뭐, 13만 원 버나, 6개월에.
예.
뭐, 한 달에 13만 원 버나, 뭐 차이 없잖아요.
그렇죠.
아니, 뭐, 한 달에 50만 원 벌도 뭐, 그거 버는 것도 아니잖아요. 그거 뭐 어그로 끌 필요도 없고. 희망회로가 조금 그렇긴 하지만, 그래도 심하게 까는 것보다 낫죠.
그렇죠.
그래도 허무하든 아니든 절망을 계속 주는 것보다는 희망을 <laughs> 가지는 게 좀 낫잖아요.
그렇죠. <laughs>
가능성이 희박한 로또도 사잖아요. 근데 이거는 얼토당토 않는 희망을 가지는 게 아니잖아요.
그렇죠.
실패할 확률이 작잖아요. 오히려.
예, 예.
성공할 확률이 크잖아요. 당연히 또 희망을 걸어볼 만은 하죠.
네. 그러면은,
아니, 오늘 수저까지 다 챙겨주시고, 네.
일단은, 예.
카메라. 네, 감사합니다.
일단은, 어느 정도, 감사합니다.
그럼 또 제가 뭐 한잔 괜찮겠어요?
아, 제가
아니, 너무
근무 중에 좀, 네, 그거는 맥주 한 잔만 하겠습니다. 저는.
예, 맥주 한잔 잠시만요.
예, 예. 눈치를 많이 주셔가지고. 너무 반갑습니다.
아, 고맙습니다.
아, 저희 천천히 마시겠습니다.
아, 예. 아, 오랜만에 이것도 소맥 먹네. 와, 요즘 살이 너무 빠져가지고요, 요즘에.
신경 좀 많이 쓰시나 봐요.
아, 나 이렇게 많이 빠진 게 처음이에요.
어디서 오셨어요, 근데?
이번에는 그나마 가깝죠. 창원에서 왔죠.
아, 창원에서.
또 집이 마산. 고깃집은 이제 좀 하나도 많지만은 이게 또 뭐 명태 그러면 이것도 색다르잖아요.
예. <laughs> 지금 색다르시.
아니, 보통 그냥, 아, 고깃집?
네.
아니면 횟집.
네네.
이런데, 명태? 숙회도 있네?
<laughs> 예.
아, 이런 느낌이잖아요. 뭔가 목말랐거든요. 또 메뉴가 만약에 어떤 요식업이 참여를 한다면 딱 들어오더라고요.
어, 음, 어, 약간 새로웠죠.
단비처럼.
메뉴가 좀.
네.
예.
그리고 보니까 뭐 기존에 손님도 많으시고,
이게 이 동네 자체가 약간 나이 드신 분들이 많거든요.
네.
이 음식이 선호도가 한 30대 후반, 80대까지 좋아하시는 분들이.
네.
젊은 층보다는 나이 드신 분들 좋아하시더라고요.
30대부터 고 사이면은 거의 뭐 파이오니어 분도 비슷하잖아요.
네.
<laughs>
그렇죠. 어떻게 보면은 거의 저희 그 손님들 보면은 그 중년분이 많잖아요.
네.
파이오니어들이.
많이 오시나요? 근데.
오늘도 낮에만 한 4팀이 오셨어요.
아, 벌써 하루가 안 끝났는데 오전만 해서 4팀, 5팀이면 굉장히 많이 오신 거예요.
네. 네. 네.
많이 오시네.
네.
아, 이게 또,
몰랐는데 갑자기, 파이 결제 되죠? 음식점은 제 100%가 저희 가게가 처음으로 알고 있거든요.
네. 네네.
진주에서는.
이번에 생긴데 봤어요.
예, 예, 그래서 저도, 갑자기 생겼더라고요.
그래서 고깃집인가? 네.
오, 그래가지고, 아, 이 영향이 있구나.
그럼 다른 지역에서도 오신 적이 있나요? 뭐 참여하신 지 오래되지 않았지만.
예, 예. 아, 이번에 했는데, 대전서도 오시고 그렇더라고요.
네. 아,
그리고 멀리서 오셨다고 얘기하는데, 바빠가지고 물어보지 못했어요.
나 앞으로 더 오실 것 같은데.
예, 자주 오시겠다고 얘기를 하시더라고요.
어디 가나 요식업에서 이 말 안 한 적이 없거든요. 항상, 아, 현금이 좀 돌아야지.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요식업을 해봤단 말이에요.
예.
근데 영업도 많이 했고, 얘가. 원래 좀 자유롭게 살았지만, 약간 현장직에서도 일을 하고, 아니, 극과 극으로 이렇게 하다 보니까 이제 느끼는 게 뭐냐면, 아시다시피 요식업은 다른 거 달라요. 이게 뭐 재료부터 해가지고, 이렇게 바로바로 현금이 좀 돌아야 되는데, 크게 정말 모험 거신 거거든요.
네. 이게 현금이 돌아야 돼요. 예, 예.
물론, 그나마 경남에 요식업이 없다고 했지만, 유일하게 전국에서 가장 모범적이었던 곳이 또 경남이네. 돈묵고라고. 그죠?
돈 묶고.
1년 3개월인가 13개월 동안 100%를 고수했어요.
아, 대단하시.
네, 그러다가 중간에 이제 50%인가 낮췄는데, 아, 괜찮아요.
예.
예전 같으면은 뭐 사람들이 뭐 비율이 좀 낮다 그러면 아, 뭐 20%다, 30%다 많이 있었거든요.
네. 음.
아, 요즘 추세가 아니에요.
<laughs>
요즘 추세는 파이가 아까워. 아, 진짜 그렇다니까요.
네.
예전에는 막 뭐 퍼센테이지가 좀 약한 거 아닙니까? 이러면서 좀 그랬는데 요즘에 저도 느껴요.
네네네.
다니다 보면 꼭 사람들이 예전에는 너무 비율 많이 따졌는데 요즘에는 100% 당연히 고맙죠.
네.
당연히 대단하고 좋은데 막 갑자기 파이가 아깝다. 아, 이런 생각을 하시더라고요.
예.
그만큼 저는 좀 좋게 해석을 하는 거죠. 아, 네.
왜냐면 가치를 이제 생각하고 계시다는 얘기죠.
그렇죠. 요식업의 10,000원과 일반 다른 업종의 10,000원은 달라요. 우리 여기서 10,000원하고 거기서 10만 원하고도 또 아니요. 근데 그분들이 뭐라 할 수도 있겠지만 상관없어요.
음.
나도 그게 몸 담아 봤던 사람이기 때문에 방송 보내버릴까 이번에. 네.
<laughs>
저는 원래 좀 평화주의이기 때문에.
아, 예, 예.
그러니까 예를 들면 이 정도는 말할 수 있겠죠. 같은 어떤 비율과 뭐 같은 가치라도 업종에 따라서는 사장님들이 체감하는 부담은 다르다. 우리가 받아들이는 어떤 만족감도 다르다.
네.
나중에는 조정이 될 수도 있겠지만 현 상황에서는 10,000원에 100%면 상당한 거고, 대표님께서 뭐 50% 낮추든 그걸 해도 상관없다는 거.
예, 예. 음.
뭐 나중에 결정하시겠지만 이대로 그냥 계속 갈까 하면 가시는 거고, map of pi랑 이게 파이스토어랑 요즘 굉장히 고민이 많아요.
그렇죠.
이게 저 혼자만의.
아,
국내는 파이스토어 너무 압도적이죠.
근데 파이스토어를 못 따라오니까.
그리고 자료도 너무나 친절해요.
예, 예, 예.
물론 소정에 조금 금액이 들어가는 건 알아.
안주를 한번 드셔보십시오.
아, 가보신 거. 아이고, 제가 의외로 먹방을 잘하지만 젓가락질 개판입니다.
이거
<laughs>
저희 집은 시래기에다가 밥 같이 드시는 게 훨씬 맛있습니다. 명태에다가.
저는 솔직히 갑오징어 쑥 이런 거 되게 좋아하거든요.
아, 그래요? 어.
저 명태 조림을 원래 잘 안 먹었어요.
아, 좀 생소하죠?
아니요, 집에서 많이 해줘요.
아, 그랬어요?
진주 쪽 음식하고 전라도 쪽 음식 다 섭렵하신 분이에요.
아, 그래서 솜씨가 있으시나 보네요, 어머니께서.
아, 어머니가 예전에 식당 하시는 분들이 배우러 왔어요.
음, 그냥
이거 내가 진짜 원하는 맛인데?
뼈는 발라드릴게요.
아, 저 진짜 뭐라 해야 되지? 음식은 사람들이 해석하기 나름이잖아요.
예.
맛이 없으면은 맛있다는 말을 안 해. 그냥 가만히 먹다가 영상에 그냥 가만히 있어요.
아,
유튜브를 하다 보면 이게 막 썸네일 각이 나와요. 와, 여기는 밥맛도 좋고 술맛도 좋다. 이게 맞는 것 같아요. 저 진짜 생각보다 단 거 별로 안 좋아해요.
아,
이거 그러니까 너무 지나치게 단 맛 없고, 진짜
네. 매콤하니 적당히 괜찮습니다.
고소하고 살짝 매콤하고. 제가 원래 명태 자체는 좋아해요. 근데 조림을 잘 안 먹는 이유가 뭐냐면 너무 달아.
음, 음.
이게 감칠맛 나는 딱 정도에서 그냥 매콤함이 딱 플러스 돼가지고, 아, 정말 제가 진짜 원하는 맛인데 이거.
아, 감사합니다.
아니 이건 뭐 제가 파이 매장이고 뭐고 떠나가지고 이 정도면은 나 조림을 계속 먹겠다.
<laughs>
원래 밖에서는 조림 잘 안 먹었어요.
아,
진짜. 아, 이거 뭐,
김하고 대부분 이렇게 싸서 드시군요. 밥도 다 식어버리네. <laughs> 얘기한다고.
원래 그래요.
예.
괜찮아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맛있으면은 진짜 맛있는 거지만, 또 손님들 봐도 이거 맛있다고.
아, 대부분 이제 저희 손님 같은 경우는 시래기 많이 들어오시네요.
이거.
시래기. 건강에도 좋다 보니까 이걸 많이 찾으시더라고요. 정말 친한 친구가 있는데, 저 명태를 진짜 안 먹는 친구가 있는데, 시래기 먹어버려요. 시래기만 먹으러.
그럴 수도 있겠다.
네.
저 진짜 아침에 이거 올 때 얹혔거든요.
아, 그랬어요?
근데 얹혀가지고 막 가스맹수하고 소화제 먹고 왔어요.
음,
진짜. 내려가는 이유가 있어요. 가스맹수 먹는다고 이게 내려가지가 않더라고요.
음,
소맥 한 잔 딱 먹으니까 딱 1차적으로 내려가고, 맛있는 거 딱 먹으니까 그냥 뭐 싹 눌러버리는 거예요.
자연스럽게.
저는 뭐 이렇게 뭐 멘트 이런 것도 준비도 안 해요. 나 진짜 바로 느끼는 거.
아, 자연스럽게 하는 게 좋지 않습니까?
아, 정말 느끼는 그대로 얘기하는 거고.
예, 예.
리얼. 아, 1파이에 1만원 가치에.
10,000원 가치로, 일단은.
네, 2만원 가치에 100%.
예, 예, 예. 예.
뭐 언제까지 고수할지 모르겠지만,
네. 일단은 오픈넷 하는 거 보고, 예.
반대로 생각했나 봐요.
<laughs> 그리고 혹시나 저는 아까 낮에 바빠가지고 오셨다가 너무 바빠가지고 돌아가셨나?
네. 네.
막 이런 얘기 했어요. 오시기로 했는데 왜 안 오시지? 아니, 저는 솔직히 이 지역 사람이 아니에요. 그래가지고 진주에 온 지는 한 10년 넘었어요.
어디신데? 지금 마산 산 지가 뭐 30년째네요. 근데 그 중에 밖에 떠돌아다닌 거 거의 20년.
<laughs>
20년. <laughs> 보성.
그렇죠, 그렇죠. 보성 사람입니다. 예.
아, 벌교.
벌교, 보성.
옛날에 킥복싱이라는 거.
<laughs> 예.
아니, 벌교 쪽이면 또 절대 또 건드리면 안 되겠네. <laughs> 뭐, 무슨 싸움 뭐 저랑 하지 마라 그랬잖아요.
서울 쪽에 있다가, 예. 여기 진주 내려온 지는 한 10년, 11년 돼가네요.
아, 그래요. 저는 솔직히 제 얼굴 까는 것도 싫었거든요. 근데 뭐, 까면 어때? 뭐 어차피 뭐, 그렇게 뭐 추하지는 않잖아? 뭐 이래갖고 이제 <laughs> 까는 거고, 그 가족들 같은 경우는 조금 보고 싶은 마음도 있고, 약간 그런 거를 거짓말하기 싫거든요.
예, 예.
자연스럽게. 우리 와이프도 공개되는 거 싫어해요. 그러면서 자기는 외국에 기사도 나오고 했었어요, 옛날에. <laughs> 뉴스도 나오고 막 그래.
<laughs> 예.
근데 내가 하고 싶은 거잖아요. 이것도 그렇고 저것도 그렇고.
그렇죠, 그렇죠. 예.
하고 싶은 거 할 때는 포기해야 될 부분이 있거든요.
많죠. 포기할 게.
포기해야 되거든요.
예.
근데 굳이 뭐 유튜브로 돈을 벌고 싶다, 이런 거 하면 안 되지. 한 2000% 마이너스니까. <laughs> 베트남이라든지, 가서 촬영도 하도 괜찮을 것 같다.
그렇죠. 베트남이랑.
다음에 그거를 넘었으면은, 아, 이런 데도 내가 한번 갈 수도 있겠구나. 일반 유튜버라고 봤을 때 100만 이상이 돼야지, 아, 그나마 저 업계에서는 저쪽에서 저 분야에서는 이거라고 생각해 주잖아요.
예. 그렇죠.
근데 우리는 어떻게 여기서 최고로 쳐주는 사람이 4만도 안 되냐고요. 그 초창기 때 피자집. 왜냐면 막 내 딴에는 방송에는 안 나왔지만 내 딴에는 이거 옛날 비트코인 피자 약간 이런 느낌의
그런 느낌. <laughs> 초창기 의미.
의미 부여하면서 뭔가 모르겠또 뭐 동네 행위 만난 것 같고.
예. 내가 그래도 선구자야 돼야 되겠다는 생각에. 일단은 칼 꽂았어요, 진주에다가. 그러니까 의외로 반응이 되게 좋더라고요. 근데 되게 조용했어요. 예전에 제가 어떤 홍보까지 했냐면은, 이게 우리가 솔직히 어닝팀 구하기 굉장히 힘들잖아요.
아,
가게에 배너를 달았어요, 두 개. 똑같은 배너를 두 개.
뭐 추측 코드 뭐 이런 거.
이렇게 저쪽부터 해가지고 두 명이 들어왔다 해요.
아, 진짜요?
네, 그리고 오, 이거 진짜 들어오네?
<laughs>
하고 했는데 채굴을 안 하시더라고요. 진짜 보여드릴게요.
그래요?
이거, 예, 배너가 있어요.
<laughs> 아, 예전에 참여하시기 전에.
예. 참여하시라고.
아, 와, 대단하다.
예. 진짜 초창기에 이제 열정이 많아가지고, 어딘지 걸려고, 소개를 하려고 그랬죠, 사람들한테.
와,
이런 게 있다. 예.
야, 진짜 대단하다.
예. 그래가지고, 뭐야? 이러고, 아, 사장님, 제2의 비트코인입니다. 하시라고. 그래서, 그래? 그 다음부터 대화가 없어요. <laughs> 그 다음부터 대화가 없어요. 어떤 분은, 상황이 큰일 났다고, 사장님. 암호화폐 하면 큰일 난다고. 괜히 늦게 들어왔다가 물리신 분들.
맛있다. 괜찮죠?
네. 먹방을 많이 하시잖아요. 그래가지고, 네.
저요?
소맥을 많이 드시더라고요. 그래서, 아, 뭔가, 오시면 그러면 옆에서 맥주라도 한 잔 곁들여야 되겠다 하고 생각하고 있었거든요.
이렇게 맛있는 안주가 딱 있는데 안 먹을 수가 없잖아요.
아, 근데 노래를 잘 하시던데. 잠시만요. 여보세요?
자, 이제 곧 시작되겠군요. 아니, 아까 전에 참여하기 전에 아까 그 배너 보고 나 깜짝 놀랐네.
아, 괜히 술 많이 드셔갖고.
아, 아니요, 아니요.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피시파이.
아,
다음에는 행님, 동생 해야죠.
네. 동생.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더 좋은 소식으로 스코어라.
Losing time, I'm fading fast. I just wanna make it last. Try to let go of the past. I close my eyes, embrace the blast. Sleepless nights and headaches.